유다 왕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켰던 왕이 요시야 왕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순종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 이전의 왕들이 우상 숭배를 하였던 것을 다 헐어버리고 태우고 섬기는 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 멸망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왕이 악행을 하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21장을 가게 되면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므낫세의 아버지는 히스기야지요. 히스기야도 종교개혁을 시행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와 정반대로 그의 아버지가 헐었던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성전 안에 두고 또 성전 안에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는 제사를 드리고 점치는 자와 박수한 자를 신뢰하며 그들을 신임하였습니다. 므낫세 왕의 그 악한 행위는 이방 어느 민족 가운데에도 볼 수 없었던 악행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바벨론을 들어서 멸망케 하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에스겔서 36장을 가게 되면 에스겔서 36장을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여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의 거룩함을 너희를 통하여 나타내므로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약속대로 행하시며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기 위하여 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방 나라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믿는 자들이 엉뚱한 짓을 하니까 지금 하나님 그러면 사람들이 지긋지긋하고 아주 징그럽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요즘 일어나는 일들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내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회복시키겠다라는 말씀이 22절에 나옵니다. 말씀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어요. 우리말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존심이 상하셨어요. 우리 자녀들이 말을 듣지 않으면 뭐라 그래요? 내가 너 때문에 창피해서 못 살겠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 심정을 이해하셔야 돼요. 23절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또 이방 땅에 거룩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기 위하여, 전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새 언약을 약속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어서 남유다가 멸망을 하고 예루살렘이 불타고 그 백성들은 흩어지게 되지요. 그 백성들을 다시 새 예루살렘으로 모시겠다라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있고 새 예루살렘이 있는데 새 예루살렘은 누구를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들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우상 숭배를 왜 한다고요? 나의 욕심과 욕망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제 여러분의 그 딱딱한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된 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거듭남으로 인하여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역하였던 그 마음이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27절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율례를 지켜 행할지라. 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을 당하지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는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롭게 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였잖아요. 그들이 가난해서 망했어요? 아니죠. 그들이 부유하게 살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을 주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극히 적어요. 자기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들의 마음을 거듭나게 해서 그 안에 성령 하나님을 거하시게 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27절 뭐라고요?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진노하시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제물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켜 행하게 되면 28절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어떻게 할 때요? 약속의 말씀을 지킬 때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 안에 두어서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아시는 분으로서 그 말씀을 밝혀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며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누구를 기쁘게 하고 누구에게 영광을 올려드리게 함이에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이 바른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밝히 알아서 순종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멸망을 했는지 알고 그 멸망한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새 언약을 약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신 이유가 무언지를 하나님의 뜻으로 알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모르고 전부 자기 뜻과 자기 주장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심각한 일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멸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멸망을 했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을 했어요. 오늘날 믿는 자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많이 아시는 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기억하시고 순종의 자리에 서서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